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참다운 한의원 한방부인과 전문의 한의학박사 박영애 원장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네이버 상담 한의사 위촉을 받았는데요. 재능 기부 차원에서 지원했습니다. 그런데 이 여러 가지 부인과 관련 질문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 약물 복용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. 임신인지 모르고 어떤 약을 먹었는데 괜찮을까요? 이런 궁금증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바로 임신 사 주에서 임신 십 주까지 이때 약물 복용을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는 것. 왜냐면 임신 사 주라는 것은 바로 우리 수정 이 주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착상 시기. 그러니까 그 임신 사 주 이전에는 아직 착상되기 전이죠. 그래서 이제 배아를 만들어가는 시기고, 착상이 되면 임신 사 주부터는 장기가 형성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형을 조심해야 합니다. 이 임신 사 주가 언제냐면 생리 주기로 봤을 때 마지막 생리일로부터, 마지막 생리 시작일로부터 사 주가 되는 날입니다. 즉 다음 생리 예정일이죠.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오늘이 생리 예정일이에요. 근데 생리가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소변으로 임신 테스트를 하겠죠. 근데 두 줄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이제 임신 사 주인 거예요. 정확하진 않아요. 왜냐면 생리 주기가 규칙적인 사람에게는 이게 적용되지만 뭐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거나 생리 불순이 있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진 않거든요. 대략적으로 이렇게 수정해서 이 주, 마지막 생리 시작일로부터 사 주가 이제 임신 사 주인데 임신 사 주에서 임신 십 주 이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거. 이 시기에 저는 한약도 처방하지 않습니다. 단 두 가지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. 하나는 유산 전조 증상이 있을 때, 그러니까 임신 초기에 하혈이 있고 복통이 있어서 유산이 걱정될 때 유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약을 처방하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. 나머지 하나는 입덧이 너무 심해서 삶의 질이 떨어지고 체중이 감소하고 내가 참기 힘들 때, 그럴 때 이제 입덧 한약을 처방하는데, 저는 첫째, 둘째 모두 이 시기에도 입덧 한약을 먹었습니다. 하루에 한 팩씩 복용을 했고요. 그렇지만 기형이나 문제없이 잘 출산을 했습니다. 임신 사 주에서 십 주라고 해서 모든 약을 못 먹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 이 약물을 다섯 가지 등급으로 분류를 했는데요. 카테고리 A, B, C, D, X. 자, 딱 이름만 들어도 알겠죠? 이 카테고리 X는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카테고리 X에 속하는 약물은 먹었다 하면 기형을 유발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약이죠. 첫 번째는 여드름 약입니다. 우리 로아큐탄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성분이 이소트레티노인인데 이 약이 굉장히 독합니다. 먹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내 몸의 피지샘을 말리는 약인데 피지샘뿐 아니라 수분이 바짝 말라요. 입술이 막 다 갈라지고 이 로아큐탄, 이소트레티노인을 복용하면 기형 발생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. 두 번째는 피임약입니다. 피임약은 우리가 임신되지 말라고 먹는 약이잖아요. 근데 임신이 됐는데 피임약을 복용했다. 그러면 기형이나 유산의 위험이 있겠죠. 세 번째는 에탄올입니다. 그래서 임신을 확인했다면 임신기간 내내 술은 한 방울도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옛날 분들은 어, 맥주 한 잔 정도 괜찮아, 시원하게 마셔, 뭐 입덧에 좋아. 네, 아닙니다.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연구가 나온데 보면 알코올은 한 방울도 태아에게 해롭다고 하고, 출산 후에 모유수유를 하신다면 역시 수유를 끝낼 때까지 알코올은 한 방울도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카테고리 A, B, C, D는 뭐냐? A 같은 경우는 멀티비타민, 그러니까 사람이나 동물이 먹었을 때 어, 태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확실히 어, 입증이 된 약. B, B 같은 경우는 사람이나 동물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어, 해롭지 않았다. 어, 페니실린 같은 약, 아니면 뭐 타이레놀 같은 약, 이런 약들이 카테고리 B입니다. C 같은 경우는 동물이나 사람에게서 이제 적절한 연구가 되지 않은 약, 임신 중에 흔히 복용할 수 있는 약, 뭐 헤파린, 혈전용해제, 아니면 뭐 혈압약, 이뇨제 이런 약들입니다. 한약도 B에서 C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카테고리 D는 뭐냐면 이 약을 먹어서 얻는 이득이 이 약을 먹어서 위험한 것보다 더 클 때, 그게 이제 카테고리 D입니다. 그러니까 안 쓰면 좋지만 이걸 먹지 않으면 임산부가 너무 괴로우니까 먹어야 되는 약. 예를 들면 뭐 디아제팜 같은 뭐 신경안정제, 항경련제 이런 약들이죠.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서 안 쓰면 안 되는, 불가피한 경우에 써야 되는 약을 카테고리 D로 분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임신 사 주에서 임신 십 주는 이 X, 카테고리 X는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. 카테고리 D는 진짜 의사가 판단했을 때 꼭 써야겠다 이럴 때 먹으면 되고요. 그리고 임신 사 주 이전에 먹었는 약 괜찮냐? 어, 당연히 괜찮습니다. 제가 임신 사 주에서 십 주만 기억해라. 다음 생리 예정일에 생리 안 해서 두 줄 나왔을 때 그때부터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이전에는 아직 착상하기 전이고 그때는 배아가 생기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러면, 어, 임신 중에 내가 지금 임신한 거 모르고 복용했던 한약이 있다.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이 한약을 처방한 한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됩니다.
저는 이제 임신 준비 목적으로 드시던 한약은 계속 복용하시게 하고요. 어, 착상에 도움이 되고 임신 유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한약인 경우에는 두 줄 확인하면 바로 중단해라. 왜냐면 다이어트 한약이 해롭고 뭐 카테고리 디엑스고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게 태아한테 굳이 우리 다이어트 한약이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. 그리고 임신부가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한약은 중단시킵니다. 임신 중 약물 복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